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근로자 명부 관리 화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자 명부는 사업주가 사업장별로 작성하고 근로자 명부에 적을 사항이 변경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정정해야 한다고 근로기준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수 원클릭 서비스에서는 근로자 명부를 보다 손쉽게 작성할 수 있고 동시에 근로복지공단의 인프라를 활용하여 새로 입사한 근로자의 취득신고나 퇴직한 근로자의 상실신고를 할 수 있도록 연계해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먼저 근로자 명부를 작성하는 방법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업장 관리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조회 대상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보수 원클릭 서비스에서는 고용보험에 취득된 근로자를 기본적으로 불러올 수 있으며 그 대상을 불러오는 방법은 개별 근로자 선택 방식과 전체 근로자 조회 방식이 있습니다. 개별적인 근로자를 선택하는 방법은 근로자 항목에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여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취득된 근로자를 조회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 근로자를 조회할 수도 있는데요. 근로자 항목 입력 없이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고용보험 취득된 모든 근로자가 조회됩니다. 이렇게 명부를 관리할 근로자를 불러와 각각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주소, 전화번호 등을 입력하고 화면 하단에 있는 근로자 명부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 명부를 출력하실 수 있고 다양한 형식의 파일로 저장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보수 원클릭 서비스의 중요한 기능을 설명드리면 보수 원클릭 서비스에서 입력된 정보는 시스템에 저장되지 않고 엑셀 파일로 저장되는 기능만을 제공합니다. 입력된 내용이 사라지지 않게 수시로 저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엑셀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엑셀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다운받은 파일을 클릭하면 저장된 내용이 엑셀에 입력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향후 보수 원클릭 서비스 내 개인정보를 포함한 작성 정보를 자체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될 예정이나 그 이전까지는 엑셀 파일로 컴퓨터 내에 저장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신규 채용된 근로자를 근로자 명부에 추가하여 취득 신고와 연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근로자가 채용될 경우 근로자 추가 버튼을 누르고 근로자 정보를 입력하고 4대 보험 취득 신고를 연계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취득 신고 버튼을 클릭하여 연계 화면으로 이동 가능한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입력한 정보가 사라지지 않도록 취득 신고 연계 전 반드시 엑셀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저장한 엑셀 파일은 화면 좌측 하단에 뜨는 파일명을 클릭하거나 폴더에서 찾아 화면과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새로운 근로자의 고용보험을 가입시킬 수 있는 취득 신고 화면과 연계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수 원클릭 서비스에서 입력한 성명, 주민번호, 취득일 등이 세팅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정보를 입력하여 취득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퇴직한 근로자를 관리하고 상실신고와 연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장 관리번호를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취득된 근로자 현황을 불러온 뒤 퇴직한 근로자를 선택하여 퇴직일과 퇴직 사유를 입력 및 저장하고 상실신고 연계 버튼을 클릭하면 근로자 상실신고를 할 수 있는 화면과 연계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 근로자 명부관리 화면의 주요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